자, 이제 바벨도 골랐고 원판도 골랐고, 이제 그 다음에 골라야 될 거는 이게 우리가 이걸 이렇게 낀 다음에 이 조임쇠, 이걸 이제 사야 되는데, 헬스장에 있으면 또 그냥 아무거나 쓰면 되는데, 그럼 이건 이름을 뭐라고 하는지 이번에 저도 사면서 알았어요. 이게 락조 또는 마구리라고 하더라고요. 락조 마구리. 그리고 또 대충 보니까 한 세 가지 종류가 있더라고요. 첫 번째가 바로 요 쇠로 된 거, 뭐 요런 형식도 있고, 꽂은 다음에 이렇게 감아가지고 쪼는 형식도 있고. 근데 안 좋은 점이 소리가 나죠. 근데 또 우리 또 레트로 좋아하고 뭐 주물 원판, 쇠 원판 쓰시는 분들은 또 이 철철 감성으로 가야죠. 이게 있고, 두 번째는 요 플라스틱으로 된 거. 요거는 이제 요 바벨 사면, CNK에서 바벨 사면 요 껴줘요, 한 세트. 여러 가지 색깔이 있는데 제가 흑봉을 샀더니 다행히 검정으로 주셨어요. 그래서 플라스틱으로 된 거, 이렇게 해서 꽂는 거. 근데 이 헬스장 같은 데 가면 이게 많이 늘어나 있어서 헐거워져 있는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, 플라스틱. 근데 그거 뭐 여러 명이 사용해서 그렇고, 뭐 집에서 홈짐으로 혼자만 쓰면 뭐 플라스틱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게 겉에 쇠로 된 다음에 안에가 이제 우레탄이나 고무로 이렇게 패킹이 돼가지고 쇠인데 안에는 소리가 안 나는, 그러니까 여기 접착부는 소리가 안 나는, 겉에만 쇠고 안에는 고무. 물론 여기 플라스틱 안에도 고무가 돼 있긴 해요. 잡아줘야 되니까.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, 이 락조는 이제 홈짐이면 그냥 봉사할 때 껴주는 거 쓰시거나, 아니면 겉에는 쇠로 돼 있고 안에는 고무로 된 거 좋은 거 뭐 한 하나하나 10,000원, 10,000원에서 20,000원이면 사거든요. 뭐 베럴라이프나 이고진 이런 거 사시면 되는데, 여기서 이제 저도 검색을 멈췄어야 되는데 이제 검색을 막 더 해봤어요. 뭐 괜찮은 게 있나. 그러다가 발견한 게 바로 이걸 모르고 발견을 해버렸죠. 바로 이 로그사의, 이거 보십시오. 락조. 이 로그사의 락조. 이렇게. 이거를 모르고 발견을 해버렸어요. 봤는데 이걸 안 살 수가 없는 거예요. 너무 예뻐서. 또 로그는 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브랜드거든요. 그래서 구매를 추천드리는 거는 그냥 바벨 살 때 껴주는 거 쓰시거나, 아니면 겉에는 쇠로 되고 안에는 고무로 된 뭐 이고진이나 베럴라이프에 10,000원, 10,000원에서 한 20,000원짜리를 쓰시거나, 아니면 이제 좀 더 락조가 좀 간지가 나면 좋겠다 하면 바로 이 ROGUE, 이거 배송비까지 해외 배송이거든요. 104,000원짜리예요. 두 짝에. 봉이 내가 10만원짜리인데 이 락조가 10만원짜리예요. 그러니까 좀 비싼 걸 샀죠. 이런 식으로. 이거 좋아지는 거 보세요. 이거 ROGUE.
그래서 좀 가까이서 보면 이게 아까 말씀드린 이 쇠로 된 거, 소리 나는 거 이런 식으로 껴주고, 그리고 여기 이제 CNK 봉을 사고 이제 받은 여기 플라스틱이고 안에 여기 이렇게 고무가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딸깍. 근데 이게 이제 헐거워질 수가 있는데 많이 쓰면, 1인용으로는 지금 보면 엄청 짱짱해요. 잘 잠기기도 힘들 만큼 이 정도로. 그래서 그냥 이거 써도 돼요, 제가 볼 때. 그리고 이번에 제가 구매한 바로 이 ROGUE. 예. 겉에 약간 알루미늄 쇠 이런 거 비슷하고 안에는 약간 이런 우레탄 처리가 되어 있는. 그래서 이것도 딱 이렇게 꽂은 다음에, 아우 이거 세냐, 이런 식으로 딱 풀 때도 완타스, 아이고, 아이고 이거 부러진 거 아니야? 이런 식으로 ROGUE. 배송비까지 104,000원. 그래서 뭐 보자마자 뭔가에 홀린 듯이 이렇게 샀지만 다시 이제 시간을 돌리면 안 살 것 같아요. 너무 비싸고 사실 그냥 봉 살 때 껴주는 걸로도 충분하지 않나. 봉을 또 두 개를 샀잖아요. 봉하고, 그러니까 이지컬바하고 그냥 그 탄력봉. 그래서 두 세트를 또 검은색으로 받으니까 뭐 필요가 없다 이런 생각이 들고, 요거는 그냥 그 원판 거치대에 달려 있는 거라 원판 꽂은 다음에 이렇게 정리한 다음에 딱 이렇게 마감시켜주는. 그래서 그냥 락조, 이건 이름이 락조고 그냥 봉 사면 껴주는 걸 쓰자로 결론을 짓고 락조는 여기서 이제 마치겠습니다.